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월 십사일 목요일 성 마티아 사도 축일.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무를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것이 나의 계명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친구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을 실천하면 너희는 나의 친구가 된다. 나는 너희를 더 이상 종이라 부르지 않는다. 종은 주인이 하는 일을 모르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너희에게 모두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너희가 나를 뽑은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뽑아 세웠다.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어 너희의 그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청하는 것을 그분께서 너희에게 주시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은 이것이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예수님의 이 계명이 참 버거울 때가 많습니다. 원수까지 사랑하고 친구를 위해 목숨까지도 내어놓는 큰 사랑을 하라는 주님의 말씀은 때로는 비현실적으로까지 들리기도 합니다. 곤혹스런 계명으로 우리를 괴롭히시려는 것은 분명 아닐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나약함과 한계, 좁은 속과 쉽게 무너지는 마음을 잘 알고 계십니다. 오히려 우리는 다음의 초대 말씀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예, 사랑은 본질적으로 의무나 계명일 수가 없습니다. 사랑은 먼저 두 인격 사이에 오가는 머무름이며 존재의 교환입니다.
아버지와 아드님이 서로에 대한 사랑으로 서로 안에 머무르듯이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당신과 사랑을 나누며 서로 안에 머무르기를 바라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계명은 바로 당신께서 아버지와 나누는 사랑의 친교로의 초대이며 신적인 삶으로의 초대입니다. 그분은 당신과 우리 사이에 오가는 대화와 나눔, 인격적 교감으로 서로를 더 잘 알기를 바라십니다. 친구처럼 사귀기를 바라십니다. 그분을 더 잘 알고 그분 앞에서 나 자신을 더 잘 알 때, 나라는 존재의 신비에 더 깊이 들어갈 수 있을 때, 우리는 사랑의 계명이 얼마나 큰 자유로의 초대인지, 얼마나 큰 존재의 신비에 대한 인식으로의 초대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주님의 이 초대를 어떻게 받아들이며 살고 있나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